자, 네트워크 포트 번호 조회를 해볼 수 있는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80 포트 사용 중인 프로세스 찾아내는 걸로 가보도록 하는데요. 한번 여러 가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리눅스 서버 안에 리눅스 OS가 있고요. 이게 C 언어 프로그램이죠. 그리고 다양한 유저 프로그램들이 이 C 언어 프로그램을 공용으로 쓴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네트워크 처리 부분들도 다 공동적으로 처리를 하게 되는데요. 80 포트, 8080, 8000번 다양한 포트 번호들의 관리를 하고요. 당연히 중첩이 된다면 그 충돌 부분에 대해서도 오류 메시지와 함께 유저 프로그램에 알려줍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포트 번호도 어쨌든 주소기 때문에 address already in use, 그래서 이미 사용 중이다 라든지, 이 포트 번호를 점유할 때 보통 bind라는 시스템 call을 내부적으로 사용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bind를 할 수 없다 라고 해서 포트 번호 너 쓸 수 없어, 80 포트 누가 쓰고 있어서 쓸 수 없어 라고 했을 때 could not bind라는 메시지를 띄우기도 합니다. 예. 근데 지금은 충돌 부분을 보려는 건 아니고요. 어찌됐든 누군가가 조회를 쓰고 있다면 그 포트 번호를 누가 어떻게 쓰고 있는지를 확인해 보려고 하는 명령어예요. 그게 바로 SS나 netstat 명령어입니다. 자, 이게 조회를 한다라고 개념상으로만 보면은 굉장히 쉬워요. 쉬운데 이게 쉽다고 해서 이렇게 그냥 이렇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이 SS나 netstat는요, 농담 아니라 이거는 진짜 몇백 번은 실습을 해야 되는 그런 명령. 예를 들어서 우리가 운동을 한다라고 했을 때도 뭐 아령을 들고 뭐 바벨을 밀고 이런 것들을 그냥 한두 번 하고 마는 게 아니죠. 사용 방법만 알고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예, 수십 번씩 하면서 거기에 익숙해지고, 예, 더 다듬고 이러는 거잖아요. 비슷합니다, 사실. SS나 netstat 같은 경우는요, 네트워크를 다룰 때 정말 필수적으로 바로바로 튀어나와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검정색 터미널 안에서 리눅스 확인 쓰는데 이 바로바로 조회하고 점검하는 능력치가 안 되어 있으면요, 굉장히 버벅이고 상황 파악이 잘 안 돼요. 까만 터미널 보고 그냥 멍하니 왜 이러지? 라는 생각밖에 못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조회하는 거는 굉장히 자주 써보시는 게 필요합니다. 네, 거두절미하고 한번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얼리눅스 사이트 들어가시면은 리눅스 레벨업 챌린지가 있고요. 이 밑으로 쭉 내려가시게 되면은 12번입니다. 예, 12번 실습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눅스 구동되는데 좀 시간이 걸리고요. 리눅스는 로키 9입니다. Red Hat 계열이기 때문에 DNF install을 통해서 우리가 패키지를 설치할 수가 있겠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sudo dnf install 해가지고요. 일단 nginx를 설치를 합니다. 자, 설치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는데요. nginx를 설치하는 이유는 일단은 80 포트를 기본적으로 사용하게 되는 웹서버를 실제로 설치하고 실행을 해서 점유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확인을 해서 조회를 하려고 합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이 nginx 일단 설치를 했고요. 그 다음에 dnf install을 통해서 net tools 설치를 합니다. SS 명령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netstat 같은 경우에는 net-tools라는 패키지를 설치를 하셔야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systemctl start로 nginx 설치를 하고요. 이 앞에 명령어가 잘 됐다는 전제하에 ampersand 두 개 붙이시고요. 그 다음에 뒤에 명령어를 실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명령어 두 라인을 연이어서 실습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게 되면요. Nginx 서비스를 실행하면서 그리고 status까지 같이 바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nginx 프로세스가 3800이라고 하는 프로세스 아이디로 부여받아서 실행이 됐고요. 이제 worker 프로세스까지 해서 여러 개의 프로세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찌됐든 이 웹서버 HTTP 기본 포트인 80 포트를 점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거를 이론적으로도 당연히 알 수 있죠. HTTP 기본 포트 80 포트, HTTPS 443. 네. 그리고 또 이제 SSH 22번 이런 것들은 모르고 계셨다면 꼭 외우셔야 되는 포트 번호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쨌든 80 포트를 지금 점유하고 있다는 걸 이론적으로 알 수 있는데 그거를 실제로 조회를 해봐야 되는 거죠. 일단 SS 명령을 통해서 한번 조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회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요 순서는 옵션에 대한 순서는 사실 바뀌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네, 오류가 나지는 않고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조회를 해보시게 되면은 80 포트를 점유하고 있는 프로세스가 누군지를 정확하게 볼 수 있고요. sudo를 입력하지 않으시면 프로세스 아이디 정보라든지 프로세스 정보가 제대로 안 나오실 수 있어요. 조회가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지만 누군지에 대한 정보는 정확하게 보시려면 sudo를 입력해 주셔야지 프로세스 정보까지도 정확하게 조회가 됩니다. 그리고 조금 더 옛날 명령어긴 하지만 netstat라는 걸 통해서도 조회가 가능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조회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조회를 하게 되면은 이제 약간 UI가 그 출력되는 결과가 조금 다르기는 하지만 실제 netstat를 통해서도 프로세스 아이디하고 어떤 프로세스가 80 포트를 점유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조회가 돼요. 네. 그것뿐만 아니라 fuser라는 걸 통해서도 한번 보도록 할까요? F 80. 이게 이제 TCP라고 되어 있는데 HTTP는 내부적으로 TCP/IP 통신으로 기반으로 동작이 됩니다. 그래서 TCP로 80 포트를 점유하고 있는 걸 기준으로 해서 확인이 가능하고 이게 이제 메인 프로세스뿐만 아니라 마스터 프로세스뿐만 아니라 worker 프로세스도 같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프로세스 아이디가 여러 개가 같이 나오는 것도 같이 조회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PS 명령어를 통해서도요. 이렇게 옵션을 넣어서 프로세스를 pgrep으로 아예 조회한 다음에 확인을 해보시게 되면은 이제 프로세스 아이디를 가지고 실제 지금 이제 조회를 해서 우리가 이전에 SS나 netstat 명령어를 통해서 확인했던 그러니까 80 포트를 점유하고 있는 프로세스에 대한 정보를 조금 더 자세하게 PS 명령어를 통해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80 포트뿐만 아니라 포트 번호를 조회하는 거에 대한 옵션만 요것만 바꿔주시면, 그러니까 grep을 할 때 80이 아니라 다른 거를 넣으시게 되면은 해당 포트를 조회를 당연히 해보실 수가 있겠고요. 해당 프로세스에 대한 아이디를 얻어냈다면 PS 명령어 같은 걸 통해서 프로세스에 대한 정보까지도 자세하게 들여다볼 수가 있게 됩니다. 예, 그래서 SS나 netstat는요, 정말 우리가 많이 많이 입력을 하고 익숙해져야 되는 명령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간단하게 웹서버 설치해서 조회하는 것까지 해봤습니다. 마지막 명령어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